정확한가 봐. 막 공사장에서 감독관 같은 사람이 글 쓰고 있대. 오프로드도 로드야. <laughs> 꺼져.
죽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햄스터 guys. 빨간 트럭 너야? 맞는 거는 넌 뭘 달고 오냐? 아니, 잠깐만. 아니 시작도 안 했다. 야, 니는 그거 어디서 갖고 왔어?
이거 네 거야. 니랑 같은 화물이야.
나랑 같은 화물이라고?
응.
나는 화물 받은 적이 없는데?
니 지금 뒤에 화물 달려있잖아.
달려있다고? 어?
응.
어? 짐 가지러 가고 있었지. 근데 짐이 달려있었네.
안전하게 갈 거야?
그래야지. 살았다. <laughs> 어림도 없지.
어? 이 새끼.
아, 저기 있네. 어, 씨발. 아, 안 꺾여. <laughs> 무차가 있다고야.
나에게 선두를 주면 안 됐어. 오씨.
<laughs> 너 왜 멈춰있냐?
박았어.
<laughs> 미니맵 멈춰있는데? 어, 씨발. 지뢰 있는데? 엉, 엉, 쪼이지 마세요, 쪼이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laughs> 아, 뒷목 씨발 경찰 불러. 야, 씨발, 나 밖에 나왔다고. 어디 갔어, 이 새끼.
나 니 뒤 누워있어. 몰라, 1, 2단 견인이.
어? 야, <laughs> 나 트럭 트레일러 둘 다 100%인데? 야, 내 돈 주고 수리하는 거야?
회사 돈.
회사 돈이라고? 그럼 새 차같이 돌려줘야지. 그지? 역시 새 차라 좋구만. 내가 벌써 이 드라마 함정이야. <laughs> 이거 봐, 씨발. 이 새끼.
너에게 인을 주는 건 쫄기 위해서다.
돌파구로 찾는 게 아니라 킬각을 보고 있다니까. <laughs> 빨리 가세요. 아, 찍혔다. 오빠, 내 뒤가 마음에 드는 거야? 어? 꼬리 한번 쳐줘야지.
음.
<laughs> 미친놈이다. 어, 씨발. 아, 진짜 너무 vr로 보면.
안녕하세요.
어어어, 이 새끼 언제 왔어? 아, 안 돼. 피카츄 몸통 박치기. 가서 박어. 해치웠나?
좆됐다. 2페이지다. 오지마, 오지마, 안돼. 아씨.
공사 중이라잖아.
알아. 맞다, 이 공사하는 게 생각났는데 어제 천안 갔다 오는 길에 공사장이 있더라고.
응.
근데 니 탐신봉이라 해가 저그 쇠꼬챙이 기역자로 꺾어가지고 두 개 들고 이지랄하면서 저거 수맥 찾는 거 있잖아.
응.
그게 부정확한 줄 알았는데 의외로 정확한가 봐. 막 공사장에서 감독관 같은 사람이 글 쓰고 있대. 오프로드도 로드야. <laughs> 꺼져.
죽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 봐라.
이 새끼 어디가? 어 뭐야? 혈압 올라. 혈압 올라. 안녕하세요. <laughs> 이 새끼 대가리가 꺾였는데? 안 되지. <laughs>
응.
너 빠져나올 수 있냐?
아니.
이 새끼 블라인드 어택하네. <laughs> 이건 그냥 어택이다. <laughs> 아, 씨발. 저 차 왜 안 죽어? 이제 슬슬 퍼질 때 됐는데. 안녕하세요? 씨발. <laughs> 이 새끼 봐라.
응.
네, 네. 아, 씨발. 트럭 실내가 테크노 클럽이 됐잖아. 다 천천히 가네.
시동이 안 걸려.
다 왔다.
아, 좀 기다려봐.
알았어, 기다려줄게. 아, 씨발. 왜, 그냥 통과되네.
아싸, 이겼다.
아, 이 새끼 <laughs> 아, 이 새끼 주차, 발레 파킹했어. <laughs> 야, 돈 한 푼도 못 벌었다. <laughs> 화물 어딨어? 여기 있다. 야, 근데 이거 화물이 너한테 뜨는 게 내가 화물을 달았을 때 뜨는 건가?
응.
뭐야? 왜 안 보여? 아, 이 트레일러가 아니구나.
1톤짜리야?
응, 1톤짜리. 꽃을 잘랐다는데? 고추. 됐어. <laughs> 야, 존나 가벼워. 자, 병아리 반 1로 쓰세요. 아, 씨발. 설마 녹화 버튼 안 눌렀다든가 또 그런 참사가 벌어지진 않았겠지?
응, 죽인다.
<laughs> 이번엔 녹화되고 있음. 씨발. 불꽃 도색은 어디서 한 거야? <laughs> <laughs> 씨발.
신호가 빨간불이었어.
니 이미 나갔잖아. <laughs> 니 교차로 한가운데 있었구만.
신호가 빨간불이라니까.
씨발, 나 어느 나라 주행법이야. 왜 가운데 서 있어?
아니야, 나 지금 차선 한 개야.
두 개야.
이 빼서 봐봐, 나 차선 한 개야.
두 개구만. 씨, 하나 불었네. 뭐 씨발 뱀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해. 꼬리치기를 하다니. 오. <laughs> 신호를 지킨 것 치고는 사고가 많이 나는데요? 딱 기아 광고색이 딱딱딱딱 하잖아. 딱딱딱 딱딱딱딱. 모스부호인가? 그걸로 기아더라.
그래? 너는 날 쳐봐.
햄스터는 칠 줄 알아. 씨발. 이거를 쓸 수가 있을까, 소스를? <laughs> 아니 근데 니한테 마이크 하나 사서 씌워야 될 것 같은데. 말을 너무 작게 하니까 녹음이라도 잘 돼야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말을 크게 못해.
문 열어놨어?
응.
씨발. 아. <laughs> 새끼 봐라.
아니, 제한속도가 80이야.
80 같은 소리 하네. 씨발 어린이 보호구역인 줄 알았네. 씨발 이번에 왜 멈췄어?
앞에 고라니 지나가서.
<laughs> 씨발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지나가는구만. <laughs> 이 새끼 쳐 죽이려고 저거 <laughs> 깜빡이 키고 있는 거 봐라. 아, 이거 공략법이 씨발 차가 워낙에 느리니까 내가 이걸 째끼려고 하면 들어와. 그것도 뒤에서 깔짝깔짝 하더니 브레이크를 확 밟어. 근데 브레이크를 밟는 타이밍을 맞춰서 째끼면은 차가 느려서 그것도 따요. <laughs> 아, 뭐야 이거.
오, 공사 중, 공사 중.
씨발, 그 나도 알아. 니 앞에 아무것도 없구만. 빨리 가.
조심하란 거잖아.
동맥경화 같은 새끼야, 빨리 가.
아니, 옆에 사람들 조심해야지.
니가 제일 위험해. 자, 오늘 구경할 것은 공사 현장인데요. 드릴 따로 치고 있네. 씨발.
우린 속지.
내가 봤을 때 역주행을 하는 게 좀 더 안전할지도 몰라. 씨발, 괜히 들었나?
응.
다 비켜. 뒤지기 싫으면. <laughs> 갓길로 달려야겠다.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씨발, 갓길로 달린 새끼 왜 있어? 아, <laughs> 새끼는 왜 갓길에 있는 거야?
나 그거 파는데 일부러 말 안 해줌.
<laughs> 갓길로 달린 새끼 어딨어 세상에. 합류 구간이 있나 모르겠네. 어 씨발, 니 어떻게 왔어? <laughs> 어, 시동 꺼졌어. 아, 통과. <laughs> 이 화물은 이제 제 겁니다. <laughs> 니 트레일러 훔칠 수 있나?
될걸?
된다고?
응.
잠깐만, 이거 지금 아니 못 벗어난다. 엉, 됐다. 나왔다.
뭐야, 어딨어? 어어! <laughs> 뭐야, 니 어디, <laughs> 이 새끼 어디서 나왔어?
안녕하세요.
뭐야, 안 보였네?
졸음심자.
아.
빨리 와.
<laughs> 나 시동 안 걸려. 어, 살아났다, 살아났다. 씨발. 아, <laughs> 안 돼. 내 차가 막 울고 있어. 야, 근데 우리 유로트럭 한 최소한 100시간 해본 것 같은데 상처 없이 배송해본 적이 한 번도 없지 않냐? 아니, 상처가 아니더라도 <laughs> 사고가 안 나본 적도 없는 것 같아.
힘도 없이.
일단
이 새끼 여길 노릴 거야.
<laughs>
바로 디펜디.
이 코브라 기동하는 새끼 때문에 <laughs> 물건이 성치가 않아. Oh yeah.